안녕하십니까. 풍수TV 박민찬입니다. 희망의 새아침 한국을 시작합니다. 오늘 주제는 2023년 대선 또 치른다입니다. 2023년에 대선을 또 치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는 2022 진짜 대통령 후보 나온다라고 제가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진짜 대통령 후보가 안 나오면, 그러니까 지금 사회에 그 대통령 후보로 나와 있는 사람 말고, 현재 나와 있는 사람 말고 새로운 인물이 나올 때는 2022년도에 그 사람이 됩니다. 지금 나타나지 않았어요, 후보로. 그런데 그 사람이 안 나올 때는 2023년에 다시 치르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지금 어느 사람이 대통령이 돼도 나라는 혼란합니다. 왜 혼란하냐? 이 우리나라가 이 국군이라는 게 상실됐기 때문에 우선 가정에도 집안도 망하려면은요, 화목부터 깨져요. 이 개인 집도 마찬가지고 나라도 어느 회사도 마찬가지고 화목부터 깨집니다. 망하려면은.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미 화목이 깨졌잖아요. 그래서 나라가 자꾸 망해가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정권도 자꾸 망하는 사람한테 대통령이 됐잖아요. 문재인이라는 사람. 자, 그러면 새로운 사람이 됐다 그래서 나라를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안 그렇습니다. 못 살립니다. 우파에서 정권을 잡던 어느 사람이, 유능한 사람이 대통령이 돼도 나라는 못 살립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나라는 못 살리게 되니까 또 이제 국민이 불만이 많고 하다 보면 또 깨지는 거예요. 그러면 1년 있다 다시 또 치르게 돼요. 다시 치릅니다. 왜냐? 이것은 뭐 자연 이치를 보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저는 이 자연을 보고 말을 하는 거예요. 자연이 거짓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자연은 원칙대로 얘기하면 맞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자연의 원리와 이치를 보면 우리 대한민국이 그렇게 되어 있다니까요. 그래서 2022년도에 이 자연의 이치를 가지고 대통령이 누가 출마하면 돼요. 그 사람이 되는 겁니다. 왜냐? 전 국민이 그런 사람을 바랬거든요. 진정으로 나라를 구할 수 있는 사람, 진정으로 나라를 이끌고 정말 국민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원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나타났다. 그러면 당연히 되는 거죠. 지금 뭐 윤석열 후보가 가장 대선 유리하게 돌아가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안 됩니다. 응? 안 된다고요. 그런 새로운 뭘 가지고 나타난 사람이 되게 돼 있는 거예요. 그 이치가. 이게 민심이 천심입니다. 어? 지금까지는 민심이 천심으로 대통령 된 게 아니에요. 물론 선거로 뽑았으니까 그것이 민심이 천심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진정한 민심이 아니었다 이겁니다. 진정한 민심은 뭐냐? 정말 나라를 살릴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뽑는 것이 진정한 민심이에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역사적으로 보면 어떻게 뽑았습니까? 다 혈연, 지연, 학연, 맨 이런 거로 이렇게 너무 그 진정한 내가 원하는 나라를 위하고 국민을 잘 살게 해주는 그런 진정한 대통령을 원하는 게 아니라 혈연, 지연, 학연으로 뽑혔단 말입니다. 이건 진정한 민심이 아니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부터는 진정한 민심이 천심이 된다. 왜? 이제 큰일 났거든요. 나라가 큰일 났거든. 이제 나부터 정신 차려지면 안 된다는 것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진정으로 나라를 살릴 수 있는 연구를 가지고 나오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게 되어 있는 겁니다. 때가 됐어요. 때가. 그 때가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2021년부터 때가 됐다. 그래서 2022년도에는 그렇게 된다. 새로운 사람이 된다. 알려지지 않은 사람이 된다. 뜻밖의 사람이 된다. 이것이 제가 주장하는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예언은 이미 500년 전에 다 되어 있었습니다. 다 이 예언이 되어 있어요. 그 예언대로 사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그 예언이 지금까지 틀린 바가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봐도 아, 이렇게 이런 원리, 이런 이치로 그렇게 되는구나 라는 걸 저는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확신 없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궁즉통, 민심이 천심이다. 때가 됐다. 이런 그 여러 가지 자연의 이치를 보면 이제는 진정한 그 대통령이 나올 때가 됐다. 그래서 아직 드러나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이게 드러나게 되면 바로 전 국민이 이제 열정적으로 아마도 국민이 추대하다시피 할 거예요. 그 이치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후보들 나온 사람들 가지고는요, 대통령이 될 수가 없어요.
된다 해도 나라를 못 살려요. 왜냐? 나라 살리는 방법이 따로 있거든요. 그런데 그 원인을 모르는데, 나라 살릴 줄 모르는데 대통령이 된다 한들 오래 가겠습니까? 오래 못 가죠. 당연히 그만두게 되는 거죠. 분란이 나는 거예요. 어? 당신 다 나라 살린다더니 왜 못 살려 하고 국민의 또 저항이 또 일어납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지금 이 현재 논리 가지고는요 절대 못 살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하, 이렇게 되니까 진정한 사람이 자연의 이치를 가지고 나오는 사람이 그때 나오게 되면 이 사람이 될 테고, 만일 이 사람이 안 나온다 그러면 대선은 치르되 만약에 치른다 해도 1년도 못 간다. 왜? 그 사람도 또 똑같기 때문에. 우파에서 잡아도 정권을 잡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자연의 이치가 90%예요. 우리 인간의 노력은 10%고. 그래서 이 90%가 지배하기 때문에 10% 가지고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국운이라는 것은 나라 국가를 대표하는 운이고 5천만 국민을 대표하는 운이 국운이에요. 그러니까 이 대표하는 운이 깨지면 우리 개인의 5천만 분의 1로는 될 수가 없다는 논리죠. 그러니까 이것은 자연의 이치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도선풍수 전수자로서 제 역할을 저는 독특하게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확하게 지금까지 말을 해왔어요. 제가 한 말 중에 틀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연의 이치를 보고 얘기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그 사실을 제가 먼저 다 국민들에게 알려놔야만 나중에 그렇게 됐구나 인정을 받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미래를 아는 사람이 이런 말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미리 해놓는 거예요. 지금까지 제가 이미 뭐 많은 그 풍수를 가지고 예언했는데 틀린 바가 있었나요? 정계, 재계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지금 말하는 것도 확실하게 맞는다, 정확하게 그렇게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오늘 희망의 새아침 한국 주제는 2023 대선 또 치른다 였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